규제개혁위원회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김현정 의원님 오셨습니다. 사회민주당 한창민 의원님 오셨습니다. 진보당 정혜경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민주노총 이미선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전국물류센터 지부장 정성용 지부장 오셨습니다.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마트산업노조 코스트코 지부 이소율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민주노총 건설산업연맹 건설노조 박세중 노동안전보건국장 오셨습니다. 네, 2024년 여야 합의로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돼서 사업주의 폭염 예방 조치가 법률로 의무화됐습니다. 33도가 넘어가면 최소한 2시간 휴식을 보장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휴게시간 보장하라는 건데요. 윤석열 내란 정권의 규제개혁위원회, 반노동위원회라고 불릴 수밖에 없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지난달 23일 과도한 규제라며 폭염 휴식권이 33도 이상일 경우 2시간의 휴게시간 삭제하라라고 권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회 입법권이 소위 규제개혁위원회, 반노동위원회의 규칙에 대한 관여로 인해서 입법권이 무력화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작년에도 여름 평균 기온이 역대 최고였습니다. 지금도 이미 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 더위 속에서 노동자들이 폭염에 닥쳤을 때 휴게할 수 있는 권리를 윤석열의 반노동위원회인 규제개혁위원회가 입법권을 침해하면서까지 관여하고 있는 것 그대로 둘 수는 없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 자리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먼저 민주노총 이미선 부위원장님께서 발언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정성용 현장, 폭염 현장의 상황에 대해서 정성용 지부장님, 이소율 사무국장님, 박세중 노동안전보건국장님, 그리고 김현정 의원님, 한창민 의원님, 정혜경 의원님이 이어서 발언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선 부위원장님 발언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에 오신 분들의 발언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 제 발언을 압축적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중대재해를 막기 위한 노동자들의 노력에 걸림돌은 그동안 많았습니다. 그런데 파면된 윤석열 내란 정권의 규제개혁위원회까지 이렇게 나서서 폭염 예방 대책에 발목을 잡을 줄은 몰랐습니다.
중소 영세 사업장에 부담 주기 때문에 안 된다는 이유인데요. 이것은 구더기 무서워 장 못 담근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규개위가 현장에서 노동자가 겪고 있는 구체적인 고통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에서 기후로 인한 중대재해는 막을 길이 없습니다. 새 정부는 본격적인 폭염 대책에 노조 없는 중소, 영세 사업장을 포함한 모든 노동자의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체감온도 33도 이상에서 2시간마다 20분 휴식 보장이 권고가 아닌 실제로 시행될 수 있도록 폭염 예방 규칙을 신속히 추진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특고 플랫폼 노동자들에 대한 폭염 대책도 시급히 마련되어 폭염으로 인한 노동자 사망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민주노총은 7월 1일부터 폭염 감시단을 구성하고 산업 현장 곳곳에서 지역 시민사회와 함께 노동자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지키기 위해 투쟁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소개받은 공공운수노조 전국물류센터 지부장 정성용입니다. 저는 물류센터에서 일하는 노동자입니다.